고도비만이 그 춤을 좋아하잖아요, 제가 엄청. 저도 이렇게 매달려서 이렇게 할 수 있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왔어요. 부사장. 안녕하세요. 시원하다. 일단 온도가 너무 좋아요.
여기 안중에서 옷 갈아입으시면 돼요.
네. 선생님, 근데 제가 옷을 대여도 가능할까요? 저의 약간 이렇게 104kg. 밥 먹어서 2kg 더 쪘는데 괜찮을까요?
그러면 이게 근데 이게 저희가 옷이 있긴 한데
네. 옷이 다 너무 작아요.
봐봐.
<laughs> 옷이 <laughs> 수영복 같은 게 엄청 많아요.
짠. 이렇게 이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짧아야지 contact V가 가능해가지고.
이거는 팬티 아니에요, 선생님?
네, 오늘 처음에는 괜찮은데 아니면 제 반바지를 빌려드릴까요?
진짜요?
너 대박 대박.
선생님 반바지.
네, 제 반바지가 요거 반바지 괜찮으세요?
그러면 한번, 그러니까 제가 한번 시도를 해봐도 선생님이 괜찮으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아, 네, 그러면은 입어주시고 아니면은
공룡에 입히면 되겠다.
요게 그래도
선생님 진짜 열심히 찾으시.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네, 죄송해요.
이게 아니에요.
아니, 제가 근데 밥을 먹어가지고.
죄송할 일은 아니지.
아니, 밥을 먹어서 죄송.
그니까.
밥을 좀 많이 먹었어.
아, 모두.
이거 한번 입어보실까요? 이거 M 사이즈.
이거 입어봐도 된다는.
네, 이거 입어보시고.
그래도 한번 입어보긴 할게요. 다 올린 거예요? 최대한으로 해보긴 했는데 이게 잘 안 되네? 생각보다. 어때요, 선생님?
예쁜데요?
이거 봉 몇 킬로까지 버틸 수 있고 이런 게 있어요, 혹시?
일단 남성분들도 엄청 가능하시고 남성분들도 한 3명 올라가도 돼요.
네. 3명이요?
네네. 약간 이게 천장에 완전 고정시켜가지고 나는 한번 쭈그려볼까요? 오, 괜찮은데요? 오, 한 번만 더.
나쁘지 않죠.
오, 좋은데요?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저.
더 그럴 수 있어요? 좋아요. 더 쭉, 쭉! 그죠? 어때요? 재밌죠?
네.
그래가지고 저도 힘 한번 볼게요. 쭉! 알로에는 이제 몸 피부가 폴에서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제 마찰력 때문에 발라주는 거거든요.
오, 근데 제가 버틸 수 있을까요?
네.
제 몸무게를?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102kg였는데 밥을 먹어가지고 104kg가 됐다.
104kg가 됐다가 <laughs> 까치발을 들고 시작을 할게요.
<laughs>
키가 더 커져야 돼요. 그쵸? 거의 엄지 발가락으로만 쓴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엄지한테 너무 가혹한데? <laughs> 그거는
<laughs> 엄지한테 너무 가혹하다고요? <laughs> 괜찮아요. 저 버텨주시겠죠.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마음껏 그냥 이렇게 놀아보세요. 한번. 발을 떼고, 발 떼고. 어때요?
이렇게 하다가 등으로 맞죠?
그렇죠.
맞죠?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쭉 들어 올릴 거예요. 이렇게.
우와.
고개도 한번 쭉 내려줬다가 자, 그대로 좀 모양 내시면 오른다리 접어서 밟고 다시 쭉 펴주시고 이렇게.
우와. 아직까지 몸매 달린 분 만나보신 적 있으신가요, 선생님?
이렇게 그대로 앞으로 쑥 배를 밀어붙이면서 여기를 폴에 짓눌러주면서 자, 자, 그러면 이제 좀 이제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는 발끝을 엉덩이 이렇게.
네. 네. 안 접히는데요?
괜찮아요?
안 접히는데요, 선생님?
접혔어요. 네, 여기 접혔어요.
접혔어요?
그리고 왼발 한번 통 떼볼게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손 안 미끄러우세요?
손이요?
응.
아니, 손은 괜찮아요, 선생님. 이게 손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네요.
<laughs> 손의 문제는 아니에요.
지금 약간, 아니 근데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네.
두려움이 갈 때까지 안 갔어요. 아직. 두려움이 나올 때까지 못 갔어요, 지금.
두려움의 무게가 <laughs> 104kg라면.
이게 발을 가볼게요. 그치, 이 오금이 빠져버렸다. 좀 나아요? 네. 좀 나으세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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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보셨어요? 여기 볼에 더 이렇게 가까이 하는 거죠.
응, 응, 응. 오른발 조여주면서, 조여주면서 출발. 정강이 한번 대볼게요. 발등 걸어보세요. 발등, 아니요, 발등을 폴 뒤쪽으로.
오! <laughs> 선생님 되게 힘이 세시네요. 저를 드시네. 잠깐만요.
그립 제가 한번 빌려드릴게요.
네.
요거는
그립지 센 걸로 이렇게 거의 본드 같은 걸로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무서워가지고.
손 땀이 좀 많으세요? 아, 무서워가지고. 근데 떨어져봤자 바닥에서 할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출발.
빨!
그렇죠. 유지. 오른오금 조이시고 가슴 열고 나이스. 한 바퀴만, 한 바퀴만 오른다리 힘주세요. 나이스. 그렇죠. 오케이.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어요. 진짜 너무너무 잘했고. 자,
이게 선생님이 다 들어주셔서 만들어주신 거예요. 데드리프트를 100kg 드신대요.
저 몇 킬로까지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 주신 거예요.
그럼 이제 오금 조여주시고, 자, 천천히 출발.
우와!
오!
와! 선생님!
맞아요.
어때요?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진짜 잘했는데? 진짜 잘했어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같잖아요.
아, 그래도 이 정도까지 오는 게 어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좀 이거 재정비를 다시 해주는 게 어떨까요?
어떤 재정비요?
그 알로에를 조금 더 발라주시고, 요거는 계속
또 알로에만 계속 발라.
오금이 좀 지금 덜 아프시죠?
아니요, 너무 아파요, 지금.
아파요?
네.
조금 더 아파야 돼요, 우리.
그래요?
네, 지금 좀 덜 아팠어, 우리.
이거보다 더 아파요.
하나, 둘, 셋, 출발. 그렇지, 가슴 끌어올리고 유지. 한 바퀴만 더. 오케이, 표정 예쁘게. 그쵸?
진짜, 진짜 오공저려요.
잘했어요. 한
선생님.
아니 근데 너 진짜 여기 너 1cm 올라오거든.
번만 더.
내가 그거 찍었거든.
그래도 올라온 게 어디예요?
거의 지상에서 하는 거고, 너가. 알겠지?
자, 우리 얘를 끌어올려서 오른다리를 왼다리 쪽으로 한번 가져가 볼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요런 느낌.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죠? 괜찮다고 말씀하셔야 돼요. 이제 폴댄스 회원님이 많아지시려면 너무 재밌고 안 아프고 좋다. <laughs> 아시겠죠?
안 아파.
자, 보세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하나, 둘, 셋, 빵 차서 골반 오른쪽으로 툭. 다리 앞으로 펴주시고 골반 오른쪽으로 툭. <laughs> 자,
좋았어. 그리고 많이 들었어.
그죠? 선생님 들어주셨죠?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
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네가 짧게 올라가 있으니까 빠르게 포즈를 해야 되는 게 낫지.
맞아요.
너 4초밖에 못 했잖아.
더 빨리. 응.
아니, 그게 최대한 빠르게.
근데 이게 안 해보셔가지고 지금 그쵸?
그쵸?
<laughs> 이제 그러니까
이게 안 해서 그런 거잖아요.
이게 여기 있으면은 오른발 왼발도 헷갈려요.
그쵸? 오른발 왼발 헷갈려서 그런 건 아니긴 한데.
자, 그래서 우리 출발. 왼발을 살짝 내려주면서 오른발 바로 위로 꼬아볼게. 하나, 둘, 셋. 올라가서 골반 오른쪽으로. 그렇지. 나이스. 그쵸? 자, 우리 오른발이 왼발 위에 올라갈 거예요. 오른발이 왼발 위. 그치? 자, 유지 가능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한 바퀴, 한 바퀴만.
중력 못 이겼어.
자,
<laughs> 선생님이 오늘 웨이트 오신 것 같아요.
좋네요.
오늘 헬스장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일단은 이거 좀 해야 되는데.
이거요?
이거 진짜 예뻐요.
예쁜, <laughs> 저도 예쁜 거 아는데.
예쁜 거 아니야? 예쁜 거 해줘야지. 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맞죠?
이게 폴이랑 싸우려고 하려면 안 되고 약간 폴을 애지중지 다뤄줘야 돼요. 폴을 애지중지, 폴을 꽉 끌어안고. <laughs>
아직까지 밑에 층간소음으로 그 불평이 있었던 적은 없죠?
아직은 없는데.
<laughs>
<laughs> 아직은 없는데. 하나, 둘, 셋. 그렇죠. 골반 오른쪽 해서 가슴이 다 나와줘야 돼요. 유지. 나이스. 오케이. Good. 좋아요.
미쳤다! 미쳤다!
너무 잘했어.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지? 허벅지 잘 정리됐지?
진짜 허벅지 살 많이 정리됐어요.
그죠? 괜찮아요?
네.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갈 건데.
뭐야? 저처럼 무게 많이 나가는 회원님도 계신가요?
네.
진짜요?
네.
근데 다들 매달리실 수 있으세요?
네.
그럼 제가 처음이라서 그런 건가 보네요.
네, 진짜로.
근데 그분도 아마 식은땀이 많이 나셨을 거예요. <laughs> 처음에 너무 무서우셔가지고.
7, 8?
출발!
그렇지.
왜? 대체 왜? 지금 뭐가 문제예요?
나 뭐가 문제인지 알 것 같은데 너무 싫어.
저도 알 것 같아요. 선생님 진짜로 몸무게 인생에서 제일 많이 찍으신 거 혹시 50 몇 킬로?
아니요, 저는 60kg.
지나신.
근데 일단 지금 뭐 때문인지는 선생님만 모르셔요.
응.
<laughs> 구독자님들은 다 아셔야 돼요.
그죠? 다 보는 사람도 알고.
아니에요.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자, 계속 조여내고 있어 볼게요. 혹시 발이 너무 미끄러우신가요?
발 좀 미끄러워요.
발이 조금 너무 미끄러우면 이것도 발바닥에도 바를 수 있어요.
또 뭘 발라야 돼?
발 때문이 아니야.
<laughs> 이거 손에 한 번 더 발라주고 우리 발에 한 번 톡톡톡톡 해줄게요.
아이, 또 몰라요.
발 때문 아니야.
발이 미끄러워서 안 된 걸 수가 있다고요.
실상 폴댄스가 아니라 그냥 댄스거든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마인드로 폴을 예쁘게 닦고.
<laughs> 선생님이 되게 <laughs> 선생님 진짜 선생님을
공 때문 아니에요.
아니, 이게 너무 건조하고 미끄러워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계속
미끄러워요, 지금.
그죠?
미끄러워졌잖아요, 방금.
맞죠? 그쵸, 그쵸. 선생님 진짜 고군분투 해주셔. <laughs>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중룡아 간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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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골반 오른쪽으로 왼다리 앞으로 빨리 빼줘야 돼.
진짜 어렸어.
그죠?
근데 꽤 오래 버텼어요, 진짜로.
진짜 오래죠?
진짜로. 잘했어요.
진짜 이게 폴 때문이었나 봐요, 선생님.
그러니까 이렇게 좀 <laughs> 오른다리를 왼다리 위에 삼각형 한번 꼬아볼 수 있어요?
그렇게는 안 돼요.
그럼 왼손 한번 짠! 아니면 여기서 버티기?
됐죠? 됐죠? 캡처해서 5초 동안 그냥 내보내줄 수 있어요?
자, 아니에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그죠? 그죠? 골반 오른쪽?
우와.
그치. 오케이. 그래도 많이 매달렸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좀 어떠세요?
지금 싫은
진짜 괜찮아요? 그러면 우리가 손에 한 번 더 발라주시고
제가 하나 사드리고 가야겠다.
네. 출발 하면은 이렇게 백 후크이라는 게 돼요. 손 한 번 더 앞으로 내릴 수 있고.
근데 이거 문제 뭔지 알아?
네, 이거는 조금,
여기가 감기지 않아.
아까부터 그게 좀 느껴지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뒷벅지 다 있는 거 맞아요.
당기지가 않아요, 잘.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배가 내밀어지게끔.
지금 이거는
어때요?
배 너무 내밀었어.
관절을. <laughs> 원래부터 내밀어져 있기 때문에.
자, 겨드랑이 한번 끌어볼까요?
그건 잘해.
그렇죠. 얼굴은 왼쪽으로 빼볼게요. 왼쪽으로. 그렇죠.
안녕.
좋아요. 자, 출발. 매달려.
이거 근데 솔직히 선생님 저기 하시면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신 거 맞아요? 솔직히.
아니 그냥 내가 봤을 때 시범하시는 걸 카메라에 담고 싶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출발. 그렇죠. 가슴 쭉 끌어올리고 나이스. 오케이.
오, 3분의 1바퀴.
진짜 잘했어요. 진짜. 아니, 오늘 처음 와가지고 한 거 생각하면은 너무너무 는 거지.
그죠? 저 약간 감을 잡은 것 같아요.
감 잡은 것 같아요?
네, 감 진짜 잡았어요.
잘했어요.
네.
아까보다 1kg 좀 빠졌어.
그래, 지금 1kg 빠진 거 확실히 제 지금 뒤에 땀을 되게 많이 흘리고 있거든요.
진짜요?
네. 출발!
그렇죠. 유지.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여기까지.
이게 폴댄스라는 게 진짜 재밌는 게 이게 완전 근력 운동이고 <laughs> 이게 가장 문제는 몸무게가 100kg인 게 아니라 여기 손을 항상 해야 돼요. 손이 미끄러워서 그런 거예요. 이 폴이라 절대 몸무게 때문이 아니고.